오늘 6월 4일 베드로전서 2장 11절부터 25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베드로는 성도들에게 또 당부하는 얘기를 합니다. 그게 뭐냐면 너희는 거류민이다, 나그네라 라고 우리의 정체성을 이야기해 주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러므로 우린 거류민이며 나그네이기 때문에 육체의 정욕을 제어해야 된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육체의 정욕은요, 쉽게 말하면 이 땅에서 살아갈 모든 것들에 대한 욕심을 말해요. 성공하고 싶은 것, 돈 많이 벌고 싶은 것, 사람들보다 권세를 많이 갖고 싶은 것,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것, 정욕, 내가 육체가 요구하는 모든 것들을 채우는 것이죠. 그것들을 어떻게 하라? 제어하야. 성도는 육체의 정욕을 멀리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우리의 정체성은 나그네고 거류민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그네가 뭘까요? 나그네와 거류민은요, 한마디로 말하면 잠시 들렸다 가는 사람들 나그네라 그래요. 오늘날 쉽게 설명하자면 여행객들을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한 3박 4일, 뭐 4박 5일, 길게는 막 7박 8일, 막 이렇게 여행을 간다고 생각해 보자고요. 우리가 해외를 가든지 간에 어느 나라를 가든지 간에 거기 잠깐 우리가 한 열흘 정도 들렸다가 돌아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돌아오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요? 우리가 짐에 대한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한계가 있으니까 우리가 적당히 사고 살 건 적당히 사고 집에 다 있으니까 우린 여기 살 게 아니니까 욕심을 좀 안 부리지 않습니까? 필요한 것만 사잖아요. 그렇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이 세상은 우리가 잠시 있는 여행지 같은 거예요. 우리는 여행객이야. 나그네요. 그러니까 여기서 불필요한 정욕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쌓을 것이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우리의 진짜 집은 어디 있느냐? 저 천국 하늘나라가 우리의 진짜 집이기 때문에 여기서 육체의 정욕을 채우고자 노력할 필요가 없다. 육체의 정욕을 제어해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성도는 그러므로 이 땅에 욕심이 없어야 돼요. 오히려 저 하늘나라에 무엇을 쌓을까? 하나님께 어떤 걸 드릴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무엇을 할까? 이 고민을 하는 것이 성도다라는 것이죠. 12절입니다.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하여 보낸 총독에게 하라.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자, 구체적으로 성도는 어떻게 선한 삶을 살 것이냐는 이야기를 베드로가 얘기하는데요. 오늘 12절과 15절을 보게 되니까 구체적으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님을 위하여 그 제도에 순종하라. 왕에게도 순종하고 그 왕이 보낸 총독에게도 순종하라. 이게 선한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자, 무슨 말이냐면 사람들은 다 법을 지킨단 말이에요. 일반 사람들은. 그런데 성도가 그 법을 지키지 않으면 사람들이 볼 때 우리를 선하게 볼 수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하나님을 위해서 인간이 만든 모든 제도들을 따라가야 되며 순종해야 되고, 그들이 선출한 왕일지라도 총독일지라도 우리가 그들의 권세를 인정해주며 따라가는 것, 다른 말로 말하면 사회의 질서를 유지시켜주는 것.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 질서에 순종해 주는 것 또한 선한 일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는 이 사회에서 불필요한 일 때문에 부딪힐 일이 없어요. 툭하면 막 데모하고 반대하고 이런 것들 있잖아요. 정말로 그래야 될 거라면 그래야 되겠지만 가능하면 그러지 말라 이거예요. 가능하면 하나님이 이 땅을 창조했으면 세우신 사람들도 하나님이 세웠다는 믿음으로 가능하면 그 질서에 순응하며 살아가는 것이 맞다라고 베드로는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16절과 17절이에요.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뭇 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 두 번째 선한 일을 얘기하고 있어요. 성도라면 선하게 살아가야 되는데, 자, 너희는 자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에게는 자유가 있어요. 그래서 그 자유를 가지고 막 사는 사람도 있어요. 자유롭게 내 맘인데 내게 자유가 있는데 라고 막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는 안 된다. 아무리 자유가 있어도 우리는 어떻게 된다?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즉 무슨 말이냐? 성도는 자유가 있지만 모든 걸 할 수 있는 자유가 있지만 이 안에 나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라고 하는 생각을 늘 갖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즉 하나님 앞에서는 자유가 없어. 이해가 되셨죠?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일, 죄 짓고 싶은 것 다 짓고 사는 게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이 생각을 갖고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자유이다 라고 베드로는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내가 누구보다 내가 자유롭고 높아라고 말하면 사람을 무시하거든요. 그런데 사람을 대할 때나 하나님을 대할 때나 세상을 대할 때나 내가 하나님의 종입니다 라고 생각하고 살아간다면 사람들에게도 함부로 대할 수 없고요. 그리고 하나님께는 두말할 것 없고요. 항상 매너 있게, 질서 있게, 그리고 오히려 형제를 나보다 높게 여기고 낮게 여기며 나를 겸손하게 낮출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형제를 사랑할 수가 있고 하나님을 따라 순종할 수가 있고 하나님을 따라 선한 행실을 많은 사람에게 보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도 항상 염두에 두셔야 될 게 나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이런 사실을 늘 기억하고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19절입니다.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세 번째로 어떤 것이 선한 행동이냐? 성도로서 이렇게 살아라 라고 말하고 있는데 19절에 보니까 부당하게 고난을 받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억울할 때가 있죠. 그래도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을 생각하며 참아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네가 아무리 부당하게 어려움을 당해도 네가 화를 내고 성질을 부리고 그 사람에게 해코지 한다면 그 사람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너를 선하게 보지 않는다. 그러니까 억울해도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참을 수 있어야 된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선한 삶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덧붙이는 말이 있죠. 자, 죄가 있어서 매를 맞아. 죄가 있어서 매를 맞았는데 내가 참아. 그게 무슨 유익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죄가 있기 때문에 매 맞는 게 당연한 건데 이 사람이 참는다고 해서 사람들이 와 참아주네 이럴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은 참 선한 사람이고 착한 사람이고 아무리 봐도 죄가 없는 사람인데 부당하게 사람들에게 매를 맞아. 그런데도 화를 내지 않고 참아. 그럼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 저 사람이 뭔 죄가 있다고 저렇게 때리는 거야? 라고 이 사람 편을 들어준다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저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래. 그래, 하나님 믿는 사람은 참 잘 참는구나, 선하구나, 화를 안 내는구나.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부당하게 어려움을 당해도 하나님 붙들고 참을 수 있어야 된다. 참는 것이 은혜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힘드십니까? 특별히 직장 생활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일구어놨던 모든 것들을 누군가 빼앗아가기도 하고 자기의 공로로 채가기도 하고, 나는 선한 말을 한 것 같은데 그 사람들이 오해해서 자기들이 마음이 잘 맞는 사람끼리 편을 갈라서 여러분들을 힘들게 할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도요, 부당하게 억울한 일을 당해도 성도라면 참으셔야 돼요. 끝까지 참다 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것이고 여러분들의 그 선한 행실을 통하여 누군가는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와 같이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성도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성도는 이 세상에서 이와 같은 선한 행실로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 또한 그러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